이제 현재 발병한 지 한 달 반 정도가 지났다고 하셨는데요. 이 회복이 많이 되지 않았다면 사실 회복이 빠른 편이라고는 할 수는 없는데, 그렇다 하더라도 아직은 증상의 회복과 개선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. 혹시 발병 당시에 얼굴이 마비된 거 외에 청각의 과민이나 미각의 변화나 눈물 분비 이상 있지는 않으셨어요? 혹시 눈은 잘 감기고 계신가요? 발병할 때 심한 증상들이 있었다면은 마비가 가볍게 온 것은 아니라 예후가 좀 천천히 좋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적절한 방법으로 재활을 잘 한다면은 더 빠른 속도로 좋아질 수도 있고요. 반대로 치료와 재활을 중단하고 포기한다면 이게 기능의 퇴행이 일어나기도 합니다. 그래서 더 기능을 못하게 되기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치료에 더욱 집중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 지금 기능을 잘 회복해야 하는 다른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. 얼굴이 불편한 상태에서 아주 급하고 불완전하게 사용하는 버릇이 들게 되면은 발병 3개월 후부터는 연합운동이라는 후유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연합운동은 한 근육을 사용을 할 때 다른 근육 운동이 연합이 되어 사용되는 건데, 예를 들면은 눈이 잘 안 감기시는 분들은 눈을 감을 때 자동적으로 입꼬리가 움직여서 얼굴이 찡그려지는 동작이 같이 일어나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, 이게 연합운동입니다. 네, 그러니까 이렇게 후유증을 생각한다고 할 때도 지금은 포기하지 말고 제대로 재활이 잘 될 수 있도록 적절한 치료랑 적절한 안면 근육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가장 먼저는 눈을 잘 감는 법부터 익히는 게 좋고요. 눈을 잘 감기 연습을 할 수 있도록 동영상 링크는 이쪽으로 가주셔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안면마비는 감기처럼 한번 걸리면 후유증 없이 이렇게 낫는 병인 게 아니라 운동선수의 부상하고 비슷합니다. 회복을 하기 위해서 꾸준하게 재활이 필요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얼굴에 신경에 입은 부상을 아주 지혜롭게 잘 재활을 해서 일상으로 잘 돌아올 수 있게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